어, 그러네.
말디 해노저 일단 하나 체크.
내려와요, 내려와요, 애들.
오케이. 얘네 해노저. 여러분 해노저의 원앤멜에 집중. 여러분 north east로 와봐. 여러분 north east, north east. 이거 무시해. 뭐 north east 여기 앞에 shallow 볼 준비. 3 2 1. 여기 shallow. Shallow 해노저. 해노저 말아온 거. 여러분 디펜 준비. 여러분 앞에 디펜 준비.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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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대 먹고. 오케이. 여러분 대기 대기. South east로 빼봐. South west로 살짝 빼봐. 살짝 빼봐. 살짝 빼봐.
저희 south east 하복 오는 거.
오케이, west로 여러분 west로 west로. 오케이, south 봐줘야 돼. 디펜 south 봐주고 west로 오라고. 여러분 west로, north west로, north west로, north west로.
South 로아가 봐요.
오케이, 여러분 제 쪽으로.
네, 해노저 밀어내.
오케이, 대기 대기. 여러분 제 쪽으로 오세요.
얘네 말디토 쪽.
오세요 오세요. 저 찾아. 오케이, south east로 대기 대기 대기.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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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West로 back. 크게 back, 크게 back. 여러분 west로 가다 south로, south로. 여러분 south west 쪽 볼지 바로 3 2 1. 여기 cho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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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주고 back back back. West로 back. 여러분 디펜 준비. Choke 디펜 준비. Choke 디펜 준비. West로, north west로 choke 디펜 준비. Choke 디펜 준비만 준비만. 대기. Hold hold hold. 더 가지마, 더 가지마, 더 가지마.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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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여러분 다시 와봐. 다시 와봐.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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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여러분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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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East로 와봐. 여러분 east로 와봐. South east로 와봐.
뭐야, 한번 튕겼다.
South east로. 여러분 south east로. 오케이, 이거 잡아줘.
위에 잠수.
잡아줘. 하복 잡아줘. 이거 QW 긁어줘. QW QW QW. 이 스킬 아껴. 이 스킬 아껴.
올라와요, 올라와요. South
오케이, 디펜 준비하면서 잡아줘. 오케이, 오세요.
South east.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온다 온다.
대기. 말디.